뷰티 공간 수네일.
수네일. 뷰티 공간 수네일. 우리 선생님이 또 나를 불러줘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또 만들어주시고.
네, 먼저 연락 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요. 우리 선생님 참
그 전화를 놓쳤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당연하죠.
그때 딱 전화하셨을 때 그 끝나신 분 앞손님 결제 중이었어가지고.
음, 음. 아, 그랬구나.
네,
그래서, 아, 안 되는데 했는데 역시나 인연이 되려니 진짜.
감사해요.
음. 색 진짜 이쁘다. 저 이 색으로 그림 그린 거 있어요.
오, 아, 진짜요?
작품이 있어요.
아, 어떤 거 그리셨었어요?
부산 아트쇼 그 바마라는 아트 페어가 있는데 되게 훌륭한 아트 페어예요.
네.
거기에 제가 재작년에 나가서 이따가 제가 작품 보여드릴게요.
어, 네. 네.
러브라는 작품을 했는데 그 백, 바탕이라고 해요.
어, 네. 네. 아, 네네네.
백을. 바탕에 제가 이 색을 썼어요.
음, 뭔가 되게 심오할 것 같아요.
음, 음. 그거를 처음 보자마자 그냥 바로 사가셨어요.
네. 어,
예. 그 작품도 제가 되게 영감을 막 받아서 저는 항상 그림 그릴 때, 작품을 할 때 기분이 안 좋거나 아프거나 우울하거나 슬프거나 이런 감정이 있을 때는 붓을 안 잡아요.
네. 음,
왜냐면 그 기가 또 캔버스에 그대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은 진짜 정말 또 하트라는 제가 타이틀을 또 가지고 있는 작가니까 네, 그래서 그런 제 작품을 보고 아, 색도 아우 이쁘다.
네. 음, 아, 그러세요. 네.
그러니까 좋은 영감을 좀 치유를 이렇게 보고 치유를 좀 하고자 하는 그게 되게 커서 색도 그냥 one color, two color가 아니고 저는 한 작품 한 색을 쓰면 예를 들어서 빨간 뭐 레드 컬러를 쓴다.
음, 음,
그러면 레드 컬러도 되게 종류 많잖아요.
네.
한 5개, 6개 막 섞어요.
우와, 오,
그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색이 나올 때까지.
네.
그렇게 하고 그게 나왔다. 그럼 그때 이제 작업이 들어가요.
아,
그냥 레드 컬러만 하나 있다고 해서 그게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 작품은 보면
음, 네.
색감이 되게 예쁘다고 얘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나와주시구나.
음, 음. 한번 연구소에 오셔가지고 또 보세요.
네. 그러고 싶어요.
음, 시간 될 때 오세요.
네. 어, 일부러 좀 작품성을 위해서 더 우울하고 화날 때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색 너무 예뻐. 음, 아유, 그럼요.
근데 치유를 목적으로, 아, 그래요?
그러면서 치유가 또 돼요. 네, 맞아요.
오,
어떻게 보면은 이게 밖으로 표출을 못하고 스트레스 받거나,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음,
알코올 중독이나 흡연 중독 이런 친구들도 제가 이렇게 테스트를 또 해본 적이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근데 그 심리 테스트를 통해서 제가 그거의 솔루션에 맞게 작품을 제가 하게끔 그렇게 지도를 해주니까
네. 네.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 좀 해소가 되는구나.
처음에는 그림의 글자도 모르고, 아, 어떻게 그려요?
네.
못해요. 부터 시작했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이제 아무려면 이제 아이들이나 이런 시니어, 뭐 성인분들 제가 지도해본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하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쉽게 이렇게 흡수가 되더라고요.
네.
제가 얘기해 주는 거에 대해서.
오, 오, 네.
그리고 저는 지도를 할 때는 완전 180도 달라요.
아,
제가 또 좋아하는 이런 커뮤니티하고는 또 다르게 되게 진지하고 그리고 하나하나 알 때까지 음, 그 아이가 그 분들이 아실 때까지 또 제가 그렇죠.
네, 네. 음, 아, 음. 시간을 되게 많이 쓰시겠어요.
네, 저는 그래서 소수정예로만 수업을 해봤어요.
오,
거의.
아,
네, 소수정예로. 뭐 많으면 뭐 6명?
음,
한 타임당? 저는 그렇게 막 많이 10명, 15명, 20명씩 못해요. 그래서 문화센터를 가서 해본 적도 있는데, 지도를 해본 적이 있는데, 저는 안 맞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저는 문화센터나 동사무소 이런 주민자치위원회 있죠?
네.
그런 데는 저는 그냥 봉사를 해요.
음, 음,
차라리. 네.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몸이 10개여도 부족하실 것 같아요.
선생님이, 아, 저는 진짜 몸이 한 20개였으면 좋겠어요. 진짜.
음, 음,
그럼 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네일 아트도 자격증도 따보고 싶고,
오, 네.
어, 막 하고 싶은 공부도 너무 많아. 지금.
저도 되게 막 이런 거 저런 거 하고 싶다 하고 생각하는 건 항상 많은데, 아, 실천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실천하기 쉽지 않아요.
음.
근데
약간 지레 겁먹는 것도 있고.
또 하면 한다. 지금 봐봐요. 선생님도 영어 선생님이었는데, 지금 네일 아트 자격증 딸 거라고 생각했어요?
네.
처음부터? 아니잖아요. 거 봐요. 뭐든지 생각하고 바로 행동하면 또 그게 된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는 무조건 그냥 해라.
음,
어. 특히 배우는 거에 있어서는 무조건 배워봐라.
네. 음,
어. 저는 진짜 그런 주의라서 제 아이들한테도 항상 그래요. 지레 겁먹지 말고 한번 해봐라. 안 되면 다시 해보지.
음, 그렇죠.
어, 다시 해보면 되지.
맞아요.
음, 음, 그래.
사실 겁먹을 이유가 없는데, 그쵸?
뭐 위협하는 것도 아니고.
맞아요. <laughs> 망하는 것도 아닌데, 겁먹어.
그럼, 그럼.
막상 해보니까 또 선생님하고 이렇게 잘 맞으니까 또 이렇게 샵도 잘 하시는 거고.
<laughs>
또 넣을까요?
아니요, 주세요.
응.
아, 잠시만요. 파츠를 깜빡할 뻔했어요.
난 네일샵에 와도 이렇게 힐링이 돼.
네, 맞아요.
막 칼라를 보면서.
저도 이거 하면서 손님들 만나는 게 좀 재밌어요. 같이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은 저도 되게 힐링되고.
아, 진짜? 저 예전에, 둘째 배불렀을 땐가?
네,
첫째 배불렀을 땐가? 서울대공원 가가지고 페이스 페인팅도 제가 막 해줬어요.
네. 음, 음,
아이들, 저는 무조건 우리 새 아이들 데리고 다니면서 뭐 페이스 페인팅 이런 건 기본으로 해줘봤고, 거기 서울대공원에서 이렇게 줄 서가지고 그것도 한번 봉사 한번 해보고요.
네. 음, 네. 어, 파츠가 사이즈가 조금 안 나와요.
너무 커?
네.
아, 진짜? 그러면 조금 작은 거, 그 옆에 있는 걸로 해볼까요?
튀어나와요.
아, 이쁜데.
아,
좀 작은 거.
네네.
그러니까 딱 만 사이즈 손톱. 아까 그 요게 낫겠, 그게 낫겠네.
아까 옆에 있었는데 얘가 조금 더 작아서, 네.
이제 가시나 보다.
음, 딱 맞을 것 같아요.
아, 완전 예뻐.
어, 잘 어울려요, 색깔하고.
와, 진짜 고급스럽다.
어머, 이 조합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와, 그니까 진짜 뭐든 나는 평범한 걸 싫어해.
어, 맞아요. 가끔 그런 것도 있어요. 그, 응.
진짜로.
음, 여기도 이렇게 한번 놔주실까요?
이거 사진 찍어야 되겠다.
네, 이따가 부탁드릴게요.
응, 네네.
가끔 손님들이 되게
걱정 마세요. 이거 맨 위로 올려주세요. 위쪽으로.
어떤 거요?
아까 파츠를 위쪽으로. 이 살 위쪽으로.
아, 네네. 살하고 가깝게요? 네네네.
왜냐면 손톱이 기니까 밑으로 자꾸 내려가잖아.
<laughs>
아, 예뻐.
가끔 손님들이 되게 생각 안 해본 조합으로 컬러 해달라고 하시거나 파츠 이렇게 저렇게 붙여주세요 하시거든요.
음, 어, 음,
되게 구체적으로.
그것도 배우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가끔 그렇게 안 해봤는데 하지만 그냥 해드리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것도 배워요. 네. 음,
근데 해놓고 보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응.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말도 저도 취미반 아줌마들이나 아이들 그림 할 때 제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그런 창작이 나오면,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여기도 넣어주실까요? 네. 아, 네.
그런 창작물이 나오면 그것도 저도 배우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네.
얘네한테 배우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아이들한테나 우리 성인분들한테나. 여기도 글루 다 묻혀야 되죠.
어, 아니요.
이거 긁히잖아요.
아, 네네네네.
그죠, 그죠.
그 위에까지 올려드려야 돼요.
위로 올려야 되죠.
아, 예뻐라.
그래서 진짜
진짜 예쁘다. 제가 좀 까무잡잡해가지고 좀 진한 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쪽 한번 봐주실게요.
선생님, 저 빨간 거 한 번만 눌러주세요.
빨간 거요? 아, 네.
아, 얘기 너무 잘했다.